사람은 누구나 멋을 추구하죠. 그 멋은 참 좋은 것입니다. 멋을 모르는 사람은 매력이 없는 사람이죠. 근데 그 멋의 기준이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멋이 어떤 외형적인 멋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내면의 멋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어떤 멋있는 장면을 처음부터 딱 기록을 합니다. 그 멋이 뭐냐면 일 절에 저희가 읽은 것처럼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그러죠. 나이가 많았다. 지금 몇 살이나 됐을까요? 지금 나이가 오늘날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백삼십 세가 넘었을 겁니다. 그 앞에 말씀에 보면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으니까 사라보다는 아브라함이 열 살 위잖아요. 그러니까 사라보다 많은 나이인데 당연히 나이가 많을 수밖에 없죠. 그 나이 많은 아브라함을 묘사하고 있는데 그 다음 이야기가 뭐냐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그러죠. 자, 나이 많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멋있다 하는 말입니다. 그 멋은 어떤 멋이냐? 노년의 멋이에요. 우리가 멋을 얘기할 때 젊은 사람들 멋이 있죠? 내 나름대로 멋이 있습니다. 또 중년은 중년의 멋이 있죠? 하지만 노년은 이 세상을 떠나갈 마지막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노년을 볼 때 아름답다, 멋있다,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의 어떤 인생 여정에 많은 것을 이야기하다가 제일 거의 끝부분에 와서 아브라함 지금 나이 많은 노년이 됐어. 하지만 너무너무 멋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 노년의 멋을 가진 아브라함은 그 나이에 맞게끔 하는 일이 있죠. 그 하는 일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쭉 다음 이야기를 보면 이제는 그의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때가 되어서 이 이삭은 지금은 이제 삼십 대가 넘은 나이였을 겁니다. 그가 백 살에 낳았으니까 뭐 삼십 세가 넘은 나이일 텐데 이제 결혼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 결혼시키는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 결혼을 어떻게 시키느냐? 아브라함이 그의 종을 멀리 보냅니다. 자기의 원래 고향으로 보냅니다. 그 고향에 자기 친척들이 있잖아요. 그 친척들이 있는 곳에 보내서 거기에서 신부를 구해 오도록 하죠. 그 신부가 누구냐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성경 뒷부분을 아니까 리브가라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 되어지는 과정을 보면 아주 굉장히 드라마틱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의 종을 보냈는데 그 종이 누군지는 이름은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그러나 그가 누군지는 대충 사람들이 추론할 수 있는 것이 엘리에셀이라는 사람 들어보셨어요? 엘리에셀. 이 엘리에셀은 사실은 아브라함이 자녀를 낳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다 그리고 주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종 중에 한 사람을 내 후계자로 세워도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잖아요. 그 후계자가 누구냐면 엘리에셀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을 지금 멀리 그의 본 고향으로 보내서 지금 신부감을 불러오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신부를 부를 때 어떤 절차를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을 이미 이야기해 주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엘리에셀이 이제 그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갔습니다. 가서 이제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 리브가를 만나는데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이 신부감인 줄 알겠습니다 하는 내용들이 지금 자세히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와 같이 실행한 리브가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가족과 만나서 결국은 신부로 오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보면, 말씀을 보면 이삭은 그 고향까지 갑니까? 가지 않습니까? 가진 않죠. 이삭은 가지 않고 그냥 그 대리인 엘리에셀이 가서 신부를 데려옵니다. 이삭은 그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고 있어요. 그럼 왜 떠나지 않았을까 하는 내용인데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그 리브가를 얻을 때 그 리브가의 특징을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째는 예쁘다 이렇게 하죠. 아름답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그 여인은 굉장히 성실한 여인이었잖아요. 엘리에셀이 갈 때 물을 주고 그의 낙타들에게 물을 주는 성실한 그 여인. 그리고 아주 섬김이 지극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인으로서의 아름다운 멋, 이것을 외적으로 보여주지만 하나님이 기도했을 때 이런 이런 여자가 아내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 그대로 행해지는 것, 이것을 보고 진짜 진짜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진짜 멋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이제 이 본문 자체는 뭐 그렇게 길긴 하지만 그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주는 메시지가 너무너무 클리어해요. 명확해요. 그것이 뭐냐면 노년의 멋을 지닌 아브라함이 아들 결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 되어지는 모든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으로. 아브라함이 이런 지시를 내리고 이렇게 하는 것은 자기의 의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에셀을 보내고 또 이삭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했겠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순종을 하고 그의 아들 이삭이 순종하고 그 종 엘리에셀도 아브라함의 말을 듣고 순종해서 그곳에 가고 또 그곳에 간 엘리에셀이 리브가를 만나서 리브가 대하는 모든 과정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전하고 또 아브라함의 뜻이라는 걸 전해서 결국 그 가족들이 동의하고 그것이 친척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일인데 그것이 다 어떤 순종의 결과로서 이 모든 결혼이 아름답게 진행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온통 뭘로 가득 차 있어요? 순종으로. 아브라함도 순종, 엘리에셀도 순종, 그 다음에 리브가도 순종, 그 다음에 이삭도 순종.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멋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도의 가장 큰 멋입니다. 아브라함이 노인의 멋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단순히 나이가 많아서 멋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까지 그 오랜 삶의 여정을 지내오면서 그의 모든 삶이 거의 노년에 가서 더욱더 크게, 어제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순종에 바치려고 했던 그 노년의 아름다운 멋은 순종에서 나오는 것이라 이거죠. 그 순종의 멋이 성도의 멋이 나올 때 가장 아름다운 것이죠. 우리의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것이 뭐겠습니까? 사람들은 멋을, 외형적인 것을 찾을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엉뚱한 것으로 인생의 길을, 방향을 정할 때가 많잖아요. 하지만 우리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 안에서 내 인생의 방향을 설정할 줄 아는 사람, 그 안에서 인생의 모든 방향과 계획을 세울 줄 아는 사람, 그 뜻에 순종해서 내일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고 멋진 사람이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에게 그가 나이가 많았지만 복되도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그 길을 간다면 오늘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희야말로 정말로 복된 나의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런 복되다는 말씀은 우리가 멋있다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그냥 멋 없이 그냥 대충 바람 따라 물 따라 흘러간 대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멋을 오늘도 내 내면 속에서 내 영혼 가운데 드러내면서 하나님이 주신 멋을 드러내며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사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